할렐루야. 예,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의 설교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분당에서 큰 대형교회를 사역하시는 그런 목사님이신데요. 그 목사님이 이제 설교하신 내용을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로 이렇게 요약한 유튜브 영상이었습니다. 내용은 그 헌금과 관련된 그러한 영상이었어요. 그 영상에서 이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목사님께서는 헌금과 관련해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원칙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시작하시면서부터 지금까지 그 원칙을 고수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였는데요. 첫 번째는 그 내용이 무엇이었는가 하면은 예배 시간에 헌금을 할 때에 헌금 바구니를 돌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어떻게 하느냐? 예배당 들어오는 입구에다가 헌금함을 준비해 두어서 거기다 헌금을 드린다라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믿음이 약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헌금 주머니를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그분들이 참 민망해 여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 주머니를, 바구니를 돌리지 않고 대신 헌금함을 놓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나서 드려진 이 헌금에 대해서는 그 이름을, 헌금을 드린 분들의 이름을 주보에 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사람들에게는 알릴 필요가 없다. 그래가지고 주보에 헌금을, 이름을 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헌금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는다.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헌금이라는 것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려야지 강조해서 억지로 드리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 생각도 동의가 되십니까? 예. 제가 보니까요, 이 영상을, 유튜브 영상을 조회해서 본 사람의 숫자가 7만 6천 명이 돼요. 많은 숫자가 보신 거죠. 7만 6천 명, 6천 번의 그 조회 숫자가 있었고요. 그 밑에 댓글이 달려 있는데 댓글의 숫자가 359개, 한 360개, 거의 400개 가까이 되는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그 내용을 또 보면은, 아, 맞습니다. 이 목사님 말씀이 정말 옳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참 많고요. 그리고 다른 교회들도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내용들이 댓글에 참 많이 달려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저도 그 영상을 보고 또 존경하는 목사님의 또 말씀이기도 해서 저희 교회는 어떤가 좀 생각을 해보고 고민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먼저 헌금을 강조하는 그러한 그 생각, 그 원칙에 대해서는 저도 목사님하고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같은 마음이었죠. 헌금은 강조한다고 강요한다고 내는 것도 아니고 또 헌금이라는 것이 원래 기쁨과 감사함으로 드려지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억지로 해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도 뭐 헌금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조하지 않습니다. 뭐 예배 시간에도 그렇고요. 설교 시간도 뭐 설교의 말씀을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본문에 나오다가 헌금을 본문을 우리 함께 살펴보다가 나오는 본문은 다루지만 굳이 그 본문을 찾아가서 본문을 다루고 있지는 않는 그런 모습들도 저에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주보에 이름을 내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이것도 저도 역시 원칙적으로는 원론적으로는 헌금은 사람에게 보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린 것이기 때문에 드러낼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에 동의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 교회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누가 얼마 헌금을 드렸는지 그 액수를 뭐 기록하지 않지요. 다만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별지에 헌금을 드린 분들의 이름을 적어 드리는데 그 이유는 그분들이 헌금을 드렸는데 그것이 교회에 잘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그 이름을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헌금 바구니를 돌리느냐 아니면은 헌금함을 놓느냐 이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 문제는 저에게도 참 많은 고민이 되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저희 교회는 지금 헌금 주머니, 바구니를 돌리고 있지요. 예, 물론 이제 저희 교회도 헌금함을 준비해 뒀어요. 저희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로덴나무 2층에 헌금함을 따로 준비해 놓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현재 저희가 헌금 바구니를 돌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정말 문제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성경을 보시면은 성경에는요, 구약시대나 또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신약의 마가복음에서나 보면은 헌금함이 등장을 해요. 성전에 헌금함이 있고요. 사람들이 거기다가 헌금함에 헌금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요시야 시대 같은 경우에서는 보면은 헌금함을 이제 보수하고 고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도 나오죠. 자, 그러면 저희도 이제 헌금 바구니가 아니라 헌금함에 함을 넣고 거기다 헌금을 하는 것이 옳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예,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 어떤 선택을 하든지 바른 선택, 옳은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성경에서 헌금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는지를 좀 함께 생각해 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저희가 마가복음을 살펴보는 가운데서 오늘 이 헌금을 설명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면서 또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는 본문 마가복음 12장 41절 이하의 말씀은 사실은 이제 헌금하고 관련해서는 자주 언급되어지는 그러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이 본문의 말씀이 어디서 등장을 하는지 배경을 좀 생각해 보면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내시는 마지막 한 주간, 그 기간 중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즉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고 한 주간을 보내시는데 그 기간 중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지난 수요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신 장소가 어딘가 생각해 보면은, 살펴보면은 성전이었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나가셔서 아침부터 무엇을 하십니까? 예, 말씀으로 사람들이 가르치셔요. 예, 또 때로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하고 논쟁을 하시면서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시고 바른 길이 무엇인지, 어떠한 것을 행해야 되는지 가르쳐 주시는 그러한 일을 그들의 생각을 하나하나 고쳐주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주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머무시면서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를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되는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동일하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일단은 같은 주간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또 오늘 본문의 배경도 장소가 성전이에요. 그래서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깨우쳐 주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시면 좋겠는데요. 일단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어디서 일을 보고 계시는가 보니까 성전에서 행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가서 무엇인가를 행하고 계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뭘 행하고 있다고 하셨습니까? 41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자, 이거를 지금 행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씩 한번 보면은 본문에서 예수님이 성전 안에서 어디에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 헌금함이 있고 헌금함 앞에 계셔요. 네.
헌금함에 대하여 앉으사, 즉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셔서 뭐하고 계시는가 보니까 사람들이 헌금함에 헌금을 하는 것을 보고 계셨다고 말씀하셔요. 예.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예. 오늘 우리 예배 시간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헌금을 찬양을 하면서 주께 드립니다 하면서 봉헌 헌금을 예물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도 사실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보는 것, 사람만 봐도 누가 나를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 것 같으면은 신경이 쓰이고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지금 헌금을 드리는데 보고 있고요. 예수님이 헌금을 드리는데 과부가 얼마를 드렸는지 다 아셔요. 부자가 얼마를 드리는지를 다 보고 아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세심하게 자세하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딴 데 이렇게 보시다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아예 주의 깊게 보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두 렙돈 한 고드란트 드리는 것까지 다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은요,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그 시간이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은 헌금 있다가 우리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헌금을 드리는 그 순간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고 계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좀 부담스럽겠습니까? 아니신가요? 아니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자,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가 헌금을 드리는 모습을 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보시는 그 시각은요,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서기관들 또 바리새인들이 보는 시각하고는요, 전혀 다른 관점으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사람들은요, 종교 지도자들은 헌금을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요, 얼마를 했느냐, 헌금의 액수를 중요하게 여기면서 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 얼마를 헌금했대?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얼마를 드렸냐 그 액수보다도 얼마나 주님을 사랑함으로 헌금을 했는지, 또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헌금을 하였는지 그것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예. 오늘 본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본문을 보시면 여러분, 많은 여러 부자들이 많은 헌금을 했겠죠. 많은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이 한 헌금보다 한 가난한 과부가 드린 헌금 얼마라고 했습니까? 두 렙돈, 두 렙돈 또는 한 고드란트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학자들에 의하면은 한 사람이 그 당시에 하루 평균에 64분의 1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냥 요즘 표현으로 하면 돈 1,000원 아니면 500원, 뭐 조금 더 올랐으면 한 2,000원, 뭐 이 정도 되는 액수예요. 많은 액수가 아니겠죠. 그렇지만 이 여인에게는 그것이 전부라고 했습니다. 하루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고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모습을 다 보시고 나서 누가 더 많은 것을 내셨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이 아니라 그 많은 부자가 드린 많은 액수가 아니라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을 더 많은 것을 드렸다. 더 많이 넣었다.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지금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단지 그 물질의 양이 많고 적은 그것을 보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요, 물질의 많고 적음 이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적은 헌금이라 할지라도 그가 어떤 마음으로 주님께 그 예물을 드리고 있는지, 헌금을 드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만 의지하면서 드리는 헌금이라면은 그 어떤 헌금보다도 귀한 것으로 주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20장 47절을 보시면은요, 이 과부에 대한 설명이 조금 더 나와요. 근데 이 과부는 사람들에게 억울하게 그 가산을 빼앗기고 그래서 살기가 힘들어진 그러한 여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제적인 여유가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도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과부는, 여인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생활비의 전부를 주님께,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앞에 헌금할 때에는요, 그 액수가 많고 적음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드린다면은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라고 분명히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요, 아, 내가 많이 드렸다 라고 해서 우쭐대는 마음을 갖거나 또는 내가 너무 적게 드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동일하게 이 말씀을 가지고 아, 그럼 이제부터는 나는 조금만 드려도 되지, 안 드려도 되지, 이러한 면죄부로 생각해도 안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헌금을 드리는 그 모습을 보신다라는 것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헌금을 내는 모습을 보는 그 기준은 세상 사람들이 계산하는 방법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그럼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시면은요. 자, 우리 주님께서는 이같이 성전에서 헌금 앞에서 헌금하는 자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이렇게 돈을 넣는가를 보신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에서 분명히 주님이 보시는 것은 이렇게 세밀하게 보시는데 그 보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라 그 마음이라고 했죠. 예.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은요. 여러분 그 마태복음 6장 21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은요, 또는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자기가 물질이 돈이 많이 있건 적게 있건 거기는 정말 아낌없이 사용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그 물질을 사용한다는 것이죠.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옷을 사는 것에 돈을 아끼지 않아요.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은 자동차를 가꾸는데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집이 중요한 자들에게는 집을 꾸미는 거에 사는 거에 모든 것을 투자해요. 사람도 그렇죠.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를 할 때 보면은요, 사랑하는 애인이 있어요. 그 애인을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나누고 섬기고 쓰지 않습니까? 또 결혼한 이후에 자녀가 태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배우자도 중요하지만 또 자녀를 위해서 정말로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아끼지 않고 사용하지 않습니까? 그 마음이 어디 있는가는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물질이 지금 어디에 사용되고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는 거고요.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보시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라고 했죠. 그럼 어떤 마음을 보실까요? 물질을 많이 드린다고 그것이 그 마음이 그곳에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갖게 되었냐면은 분명 이 말씀은 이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을 주님이 보시고요. 또 이 과부와 같이 생활비 전부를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돌보아 주신다는 것을 신뢰하고 믿는 그런 믿음의 마음, 그 마음을 주님이 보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이 보고 인정하시는 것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물질의 많고 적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 무엇을 보시는 겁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며 또 하나님을 내가 주인으로 믿는지 아니 믿는지를 그 믿음의 마음을 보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같이 헌금은요, 주님을 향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 또한 헌금은 내 삶의 삶 전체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고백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넘치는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헌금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보기 원하시는 모습이 바로 이러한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습니까? 그 믿음이 정말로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내 힘으로 내가 나의 삶을 책임지고 돌봐야 된다는 그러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그 믿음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없어도 하나님 나라 일을 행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 일을 어떠한 일을 통해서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헌금을 한다고 안 한다고 못하고 하고 달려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헌금은 우리의 믿음의 지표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자라고 있는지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그러한 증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또 깨닫고 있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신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라는 것은 오늘 함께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즉 우리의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모든 것들을 주님께 기쁨으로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던져보았던 질문 중에 하나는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 것이 옳을까요? 헌금함을 놓는 것이 옳을까요? 라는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앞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헌금함을 놓는 것이 더 옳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들이 왜 헌금함을 놓는 것이 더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도 그것은 사람들의 시선 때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헌금 바구니에 헌금을 넣을 때는요, 옆에 분들이 보시잖아요. 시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는 그 시선이 부담스러우니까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 것보다는 내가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지 안 넣는지 그것을 보는 시선이 부담스러우니까 거기에 비해서 좀 덜 부담스러운 것이 뭐예요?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별로 없으니까 헌금함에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헌금을 드리면은 그런 시선들이 사라질 수 있으니까 부담이 없으니까 헌금 바구니를 돌리는 것보다 헌금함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요, 여러분, 헌금함에 헌금을 넣든지 헌금 바구니를 돌려서 헌금을 넣든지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방법을 선택해도요, 다 주님이 보셔요. 예. 아까 과부가 헌금을 하는 것도 예수님이 보셨고 부자들이 헌금을 하는 것도 예수님이 다 보셨잖아요. 본문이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시각으로 보신다고 했어요. 사람들은 그 물질의 양이 어떠한지 거기에 관심을 갖고 본다면은 주님은 그 예물을 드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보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이 예물을 드리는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히 여기며 이 예물을 드리는지 그 마음을 보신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헌금 바구니를 돌리든지 헌금함에 헌금을 하게 하든지 그것은 그 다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참된 주님의 제자들은요, 다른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내 삶을 돌보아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러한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며 나아가는 그러한 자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본문의 말씀을 이 성전 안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시면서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제자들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자들이고 그 사랑을 삶 속에서 실행해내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가 사람을 의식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